어, 우리의 기도 제목이 한 가지가 된다면 아마 정말 세상에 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참 평안과 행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어, 모든 사람의 기도 제목이 단 하나, 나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겠습니다. 다른 것 의지하지 않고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 의지하겠습니다. 라고 기도 제목이 딱 붙잡혀서 그렇게 쭉 우리가 갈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얼마나 안정감을 느끼고 얼마나 평안할까요? 그런데 사람들은 저마다 의지하는 구석이 있습니다. 저마다 왕년에 신앙생활 좀 했던 것, 왕년에 전도 좀 했던 것, 혹은 가지고 있는 경제를 의지하고, 혹은 능력 있는 부모님을, 혹은 능력 있는 배우자를, 혹은 부모를 악착같이 섬기는 자식들이 우리도 모르게 의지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무엇이냐? 이것저것도 의지하면서 하나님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오직이 되길 원하십니다. 오직 여호와만 바라라. 오직 성령만이 임하도록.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온 많은 믿음의 위인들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의지할 게 없었다는 것입니다. 의지할 구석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요셉도 아버지를 의지하면서 살았는데 하나님은 그것조차 싫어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나 여호와는 질투하는 여호와라. 나는 너희가 나만을 섬기길 원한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만 의지하는 존재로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나를 낳아준 부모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나보다 네 부모를 사랑하면, 네 자식을 사랑하면 집안의 식구가 원수가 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노예로 보내신 것입니다.
요셉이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영적인 비밀을 가진, 오늘 읽었던 말씀처럼 그 생존자와 같은 이 시대의 남은 자로 하나님이 부르셨는데 그것을 깨닫지를 못하고 자꾸 다른 것 의지하니까 하나님께서 요셉을 노예로 보내신 것입니다. 노예로 보낸 게 아니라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 영안이 열려야 합니다. 하나님, 저 이렇게 하면 어떻게 살라고요? 이런 문제 자꾸 반복되면 저보고 도대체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하라고 그 문제를 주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감당할 수 없는 일을 주셔가지고 무너지라고 주신 게 아닙니다. 나를 의지해라. 나만 바라봐라. 하고 우리의 근본을 바꾸려고 하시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려고. 그래서 감당할 수 없는 일이 온다 할지라도, 반복되는 문제가 생긴다 할지라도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그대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돼서 늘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비밀을 가진, 이십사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그 비밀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의 그 삶을 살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지 못하고 다 자기 생각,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을 자꾸 생각해가지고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을까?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 하고 있는데 그러면 하나님이 이거는 좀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 하고 우리도 모르게 자꾸 하나님에게 조건을 들이미는 거예요. 자꾸 하나님하고 거래를 하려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쁘신 뜻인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하려 하는데 그 메시지는 전혀 붙잡지 않고 내가 붙잡고 싶은 말씀, 내가 붙잡고 싶은 메시지, 내가 받고 싶은 응답, 그거를 붙잡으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붙잡고 싶은 응답을 붙잡으려고 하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해서 출애굽을 하고 난 이후에 가나안 땅을 조금만 가면 들어갈 수 있는 그 가나안 땅을 출애굽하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가 붙잡고 싶은 메시지를 자꾸 붙잡으려고 하니까요, 도는 거예요, 인생이.
하나님만 의지해서 출애굽했으면 출애굽한 이후에도 하나님만 의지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여전히 애굽에서 살던 그 체질 그대로 가지고, 아, 고기를 먹어야 되는데, 물을 마셔야 되는데, 애굽에 있을 땐 이게 있었는데 저게 있었는데 하고 자꾸 하나님이 아닌 그 전에 의지하고 살았던 것들을 또다시 생각하고 그것을 또 쫓아가는 거예요. 그러니 그 광야를 사십 일이면 갈 수 있는 그 광야를 사십 년이 걸리도록 만드셨습니다. 사십 년이 걸리도록 심지어 어떤 이는 가나안 땅을 밟지도 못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만 의지해야 될 인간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읽었던 이사야 일 장 말씀, 이때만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습니까? 출애굽을 했을 때도 말씀하셨습니다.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이사야에만 적용되는 말씀입니까? 나한테는 그 흐름이 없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보다 사람 말 듣고 누가 이렇다던데 누가 저렇다던데, 그래서 나도 모르게 그 말에 마음이 빼앗겨지고 내 생각이 그쪽으로 쏠리게 되는 그 흐름이요, 지금도 똑같이 흐르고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만 의지하라 하셨는데 그 말씀에 귀 기울이기보다 우리도 모르게 지금도 다른 것 의지하다가 또 상처받고, 사람 의지하다가 막 서운해하고, 사람 의지하니까 자꾸 마음이 불안하고 두렵고, 또 자꾸 현실 상황 쳐다보니까 마음이 막 초조해지고, 그런 게 끊임없이 몰려오는 거예요. 그러니 머리가 병들고, 머리가 병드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불신앙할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 머리가 병든 것은요, 우리의 머리는 하나님께 고정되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게 하나님이 창조하신 머리입니다. 그런데 그 머리가 병들었으니 딴 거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자꾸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내 인생 최고의 축복이요, 응답이요, 성공이라고 여기지 않고 다른 게 응답이라고 여기는 거예요. 그러니 마음이 피곤하죠.
마음이 든든해야 될 거 아니에요. 마음이 피곤한 거예요. 왜냐? 의지할 걸 의지해야 되는데 의지하지 말아야 할 것을 자꾸 의지하니까 마음이 힘을 얻기보다 피곤한 거예요. 버텨야 되니까. 어, 우리가 뭔가를 의지하려고 기댔는데 우리가 기댄 그 기둥이 힘이 없어가지고 자꾸 이게 흔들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의지하려고 기댔는데 이게 자꾸 흔들리면요, 내가 힘이 들어가요. 그냥 가만히 의지해야 되는데 이게 자꾸 흔들리니까 내가 힘이 들어가고 나도 모르게 긴장하게 되고 나도 모르게 자꾸 불안한 거야. 이게 언제 쓰러질지 모르니까. 근데 의지할 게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거를 의지하고 사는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머리가 병이 들어서 마음이 늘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러니 마음이 피곤하니 무기력해지고 무능력해지는 그 흐름으로 나도 모르게 그냥 끌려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인간이 가진 문제, 손가락, 발가락의 문제가 아니라 머리의 문제입니다. 뇌가 망가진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될 그 뇌세포들이 완전히 망가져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는데 이 뇌구조를 무슨 수로 바꿀 수 있냐 이거예요, 인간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치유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머리가 병이 들어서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없다는 것 아시고 그 근본적인 문제에서 절대 빠져나올 수 없다는 것을 아시고 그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을 의지하지 못하는 그 인간이 가지고 있는 원죄, 자범죄, 조상죄, 사단의 세력, 저주와 재앙 모든 것을 다 끌어안고 십자가에 못 박고 단번에 끝내셨습니다. 모든 것을 끝내신 예수가 그리스도이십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사망 권세, 지옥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지금 이 시간 보혜사 성령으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그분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기에 나도 모르게 하나님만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그분이 지금 성령으로 나와 항상 함께 하시니까 자꾸 보혜사 성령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처럼 자꾸 우리의 마음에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이 생각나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해라. 하나님만 의지해라. 어떻게 하실 겁니까? 하나님은 영이신데 어떻게 의지합니까? 안 보이시는데요. 하나님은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의지하는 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으로 가르치시고 그 받았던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언제요? 감당할 수 없는 일을 내가 만났을 때 나도 모르게 말씀을 다시 쳐다보고 다시 읽어보고 다시 묵상해보고 이 감당할 수 없는 일을 만날 걸 하나님이 먼저 아셨을 텐데, 그렇다면 하나님, 내가 어떤 말씀 붙잡고 의지하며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고 그 시간을 가지시는 거예요. 그 영적 서밋의 시간을. 영이신 하나님이 말씀으로 내게 역사하셨는데 그 말씀을 다시 펴서 읽어보고 묵상해보는 그 시간. 그 시간을 갖는 사람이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이사야 말씀에 너희가 예배를 보이러 오는구나. 너희는 그냥 내 땅만 밟고 가지 않냐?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말씀은 받고 내 현장 가서 다시 그 말씀을 읽어보고 묵상하는 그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절기는 다 지키고 대회는 하고 수송아지 때려잡고 하나님께 번제 드리고 구약에 나온 그 사 대 제사를 다 하지만 사실은 실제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단 한 번 쳐다보지 않고 단 한 번도 묵상하지 않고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은요, 내가 주님을 의지합니다, 이런 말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은 다시 혼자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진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자꾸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말씀이 생각납니다. 아, 저는 예배 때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말씀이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하나님만 의지하는 시간을 안 갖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머리는 병이 들었습니다. 머리가 병들었기 때문에 이것을 치유하려면 자꾸 이 치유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그 시간이 어떤 시간이냐? 나 혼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 그때 우리의 머리가 살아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며 우리의 영과 혼과 관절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 묵상할 때 내 머리에 있는 병든 생각, 내 머리에 박혀있는 그 상처들, 내 안에 박혀있는 그 패배의식들, 비교의식들, 시기 질투하는 모든 것들이 언제 치유되냐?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 묵상의 시간을 가질 때 치유됩니다. 그때 모든 것이 살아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시간을 자꾸 가지면 내게 증거가 생기기 때문에요. 현장 가서 뭘 말하게 될까요? 하나님만 전하게 됩니다. 다른 거 얘기 안 하고요. 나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 나를 치유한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만 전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만 선포하니 현장에 역사하고 있는 흑암의 세력이 무릎 꿇는 것입니다. 강한 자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뭘 대단해가지고 어떻게 사람 살릴 수 있겠습니까? 얼마나 대단해야 사람을 살릴 수 있겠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만 사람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현장에서 딴소리 안 하고 하나님만 전한다면 현장의 영혼들은 살아날 줄 믿습니다. 아, 이번 제주 캠프에 가서 그 중풍이 있으신 그 현장에서 아, 말씀을 전하려고 할 때 제 마음에 처음에 온 생각은, 아, 내가 여기서 뭘 할 수 있을까?
저렇게 오랜 세월 동안 중풍병자를 간호했던 저 사모님의 마음을 내가 뭔 수로 위로를 할 수 있고 저분의 마음에 힘을 줄 수 있을까? 마음에 벽이 탁 오더라고요. 난 저 인생 안 살아봤는데 나는 저분이 얼마나 외롭고 고단하고 미칠 것 같은 그런 마음일지 나는 모르는데 내가 뭐라고 이 사람에게 하나님 바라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까? 이런 마음이 저한테 탁 오니까 무섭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하고. 그런데 그때 너를 의지하지 마. 하나님만을 의지해라. 네가 사람 살리냐? 내가 사람 살리지. 이런 마음과 생각을 저한테 주시니까요, 마음이 평안해지고, 그렇습니다 하나님. 내가 무슨 여기 기적을 일으키려고 온 것입니까? 나는 복음을 전하러 온 것입니다. 기적은 하나님의 역할이고 나는 복음만 전하고 가겠습니다. 하고 그냥 복음을 전하는데요, 하나님께서 그 사모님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더라고요. 중풍병이 치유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모님의 마음을 열어서, 강팍한 그 사람의 마음의 문을 열어서 그 현장을 사역하는 사모님과 연락처를 주고받게 하시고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예배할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시더라고요. 그 또한도 제 능력으로는 절대 불가능한 일인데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전하니까요, 하나님이 하시더라고요. 그러고 하나님의 일을 맡겨주시더라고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역사하셔서 치유하셔야 할 일을, 그 일을 그 사모님에게 맡기셔서 매주 와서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자신의 일을 맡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인생의 벽을 만났을 때, 하, 진짜 이건 내가 못하겠다 할 그때요, 그때 하나님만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고 그것이 우리의 간증거리가 돼서 현장에서 나와 함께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 전하게 하십니다. 그게 전도자가 누리는 축복입니다. 이게요, 계속 순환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인생의 벽을 한 번만 만나고 두 번만 만나는 게 아니라 우리 또한도 복음 가졌고 하나님의 자녀지만 인생을 살아가면서 무수히 많은 인생의 벽들을 만날 텐데요. 그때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래서 받은 응답 가지고 또 하나님만을 전하고, 이거 하려고 우리가 숨을 쉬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예배자리로 부르셔서 복음의 능력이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우리와 함께 하시며 땅끝 증인으로 우리를 사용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어떤 인생이냐? 호남을 살리고 세계를 살리고 후대를 살리는 전도자의 인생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어디에 집중하시냐? 하나님, 내가 다른 시간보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 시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이 나에게 가장 힘이 되는 시간이요, 가장 치유되는 시간이요, 가장 행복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만을 의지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받은 말씀 붙잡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 시간을 회복하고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말씀이 내게 살아 역사하여 그 말씀만, 그 하나님만 현장에서 전하는 전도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 군산참소망교회가 금토일 시대를 열고 세 가지 뜰이 세워지게 하시며 청년전도 운동이 일어나고 여덟 번째 렘넌트를 세우는 렘넌트 시스템과 성경적 다락방 전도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진행되어지는 바티잔 선교원의 사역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정말로 우리 후대들의 가슴 속에 하나님만 의지하는 영적 정서가 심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군산대학 캠프를 축복하여 주사 네 개 대학 현장 속에 중독 예방 동아리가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과 중심을 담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